보인다, 보인다. <coughs>
오버런 열차 들어옵니다. 안전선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.
오케이, 알았어.
타림봇 5번 열차는 9시 15분에 천안, 조치원, 서대전, 논산, 익산, 광주 간 ITX 새마을호 선채시 열차입니다.
오, 오.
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. The train in platform 5 is the ITX Saemaul train number 1071, departing for 천안, 조치원, 서대전, 논산, 익산, 광주 at 9:15.
남원으로 가는 해당 관광열차입니다.
오, 이거 파란색이다, 이거. 오.
이 열차는 일반 고객이 승차할 수 없는 열차입니다. 안전선 안쪽에서 다음 열차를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
봐봐, 천천히 돌 때는 막 별로 안 시끄럽잖아.
타림봇 5번 열차는 9시
통과하면
어.
18분에 새마을호 4321 열차입니다.
얘가 통과하면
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.
오, 이거 봐봐. 봤어, 봤어, 봤어? 호텔.
와.
호호. 오, 잠깐만, 얘 이거 처음 봐.
오.
안내 말씀드립니다.
오, 이거 봐봐.
타림보 5번에 정차 중인 열차는 9시 18분에 남원으로 가는 새마을호 4321 열차입니다.
디저트 칸도 있어. 와, 대박.
이 열차는 관광 전용 열차로 일반 승차권을 구입하신 고객께서는 열차에 승차할 수 없습니다. 9시 22분에 부산으로 가는 ITX 마을 1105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다음 열차를 기다려주시.
벌써 다쳤어? 엥? 얘 뭐야? <laughs> 벌써 다 탔나?
출발한다.
열차 출발합니다. 안전선 안쪽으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.
오, 뭐 놀이기구야? <laughs> 놀이기구야?
안쪽으로 들어가세요. 안쪽으로.
안쪽으로. 오, 야, 호텔. 오.
5번 열차는 9시 22분에 부산으로 가는 ITX 마음 열차입니다.
이요.
열차 이용에 참고하시기.